안녕하십니까. 신인균의 군사TV 알기 쉬운 무기 백과입니다. 오늘도 아주 유명한 무기 알기 쉽게 설명해 드리겠는데요. 오늘의 주인공은 바로 러시아판 슈퍼호넷을 꿈꾸다 MiG-29K 펄크럼-D 전투기, 항공모함용 전투기 알려드리겠는데요. 지금 인도 해군이 쓰고 있는 바로 항공모함 함재 전투기고 러시아 해군도 쓰고 있습니다. 이 MiG-29K 펄크럼 D가 어떤 건지 또 어떤 연유에서 나왔는지 보겠습니다. 자, 소련 최초의 대형 항모 탄생에 맞추어서 태동한 차세대 함재기 사업입니다. 그동안 뭐 야크에서 수직 이착륙기 만들고 했는데 그게 뭐 아무짝에 쓸모없는 거라고 판명이 났었죠. 그래서 소련 해군이 그 키예프급 항공모함 이후에 진짜 항모 만들자 해서 키예프급 항모 이후에 쿠즈네쵸프, 그리고 그 다음에 바르야그 이런 식으로 만들었죠. 그래서 쿠즈네초프는 지금도 러시아가 쓰고 있고, 이 바르야그는 중국이 이 상태로 사가가지고 고철 뭐 사가가지고 4천만 달러 주고 지금 랴오닝 항모로 쓰고 있죠. 그래서 이 쿠즈네쵸프, 바르야그 여기다가 얹고 또 이 이후에 또 슈퍼캐리어, 미국의 니미츠급에 버금가는 이런 항모 만들려는 계획을 냉전 시기 때 가지고 있었어요. 그러니까 소련 해군은 자, 함재기 제대로 된 거 한번 만들어보자 해서 야, 양키놈들아 조금만 기다려라, 우리가 간다. 그래서 이렇게 되어서 함재기 사업을 시작합니다. 그래서 소련 공산당님이 미코얀 그레비치 설계국님과 수호이 설계국님을 채팅방에 아시다시피 수호이는 냉전시대 때 주로 공격기를 만들던 회사예요. 그리고 미그가 전투기를 주로 맡아왔죠. 그래서 우리가 알고 있는 소련제 전투기들 대부분 미그 어쩌고 미그 어쩌고 미그 15, 미그 17, 6.25 때는 미그 15, 미그 17, 미그 19, 미그 21, 미그 23, 미그 25 제일 빠른 거, 그리고 미그 27 이제 개량형들이죠. 그리고 미그 31 뭐 이런 식으로 계속 쭉쭉쭉 나왔는데 수호이하고 함재 전투기를 붙었는데 그 이유가 있습니다. 이전에 러시아가 냉전 그 해체 직전에 미국의 F-15 전투기 등에 맞추어서 아주 강력한 방공군의 방공전투기 만들자라고 해서 미그와 수호이가 붙었는데 여기에서 수호이가 Su-27로 이겨버렸어요. Su-27 아직도 그냥 뭐 걸출한 전투기로 평가받고 있죠. 그래서 미그 29가 져버렸습니다. 그래서 미그 29는 여기서 지고 없어질 뻔했다가 미국 보니까 F-15도 있고 로우급으로 F-16도 있으니까 야, 니들도 그냥 하자 해서 F-16급의 로우급 대신 이 미그 29를 넣어서 Su-27 하이가 방공군 그리고 공군에서는 전선 통제기로 전선기체로 이제 미그 29를 썼던 겁니다. 그리고는 그들의 동맹국에게 팔았죠. 그래서 북한도 산 겁니다. 자, 이런 상황에서 이제 함재기 사업 2라운드가 붙는 겁니다. 미그하고 수호이하고. 야, 동무들, 우리 이제 곧 미제놈들 못지않은 대형 항공모함 건조에 들어가는 거 다들 알고 있겠지? 그래서 함재 전투기 새로 개발해야 할 것 같은데 말이야. 야코블레프 놈들 했던 거 비슷하게 만들면 시베리아 갈 줄 알고 정신 똑바로 차려서 물건들 가져와봐. 이렇게 됐어요. 야크 완전히 그냥 개폭망이었죠. 그래서 수호이가 아유 그렇지 않아도요, 최근에 당중앙에서 극찬하신 그 수호이 27 모델 기반으로 새로 개발해 놓고 있었습니다. 요즘 미그는 한물 가고 수호이 시대인 거 동지도 아시죠? 이렇게 됐어요. 아주 얄밉죠. 그래서 이제 옆에서 미그가 아유 이제 한 건 했다고 잘난 척 하는 걸 못 봐주겠네. 동지, 항공모함 탑재용 전투기는 뭐니 뭐니 해도 작고 날렵하고 많이 실어야 하지 않겠습니까? 저희가 우리 소비에트의 첫 대형 항공모함에 걸맞는 다목적 전투기로다가 확실하게 만들어 드리겠습니다. 스키. 이제 이렇게 됐어요. 그래서 소련이 공산당이 야 너희가 시제품 만들어 오면 막 알아서 평가할 테니까 일단 시제기 두 대씩 가져와봐. 이렇게 됐어요. 그래서 수호이 미그가 각각 열심히 시제기를 만듭니다. 그래서 미그는 그들이 가지고 있던 9.31 설계안을 가지고 미그 29K라는 걸 만들었고, 수호이는 그들이 가지고 있던 T10K3 이 9.31, 9.32 이런 식으로 계속 설계도가 업그레이드가 돼요. 마찬가지로 이것도 T10K3, 뭐 4 이런 식으로 업그레이드가 돼요. 그 중에서 Su-27K, T10K3 설계안을 가지고 만든 수호이 27K를 가지고 왔는데, 아니 수호이 27K가 이겨버렸네요. 이때 당시 비행기 이름은 수호이 27K였고 나중에는 이게 수호이 33이 됩니다. 지금 러시아 해군의 쿠즈네쵸프 항공모함에 Su-33 탑재가 되죠. 그리고 우크라이나에 당시 이 설계국이 있었기 때문에 이 T10K3 이 설계도가 우크라이나에 있었던 겁니다. 냉전이 해체되고 중국이 그걸 사갑니다. 그래서 중국이 이 설계도를 가지고 J-15, 지금 랴오닝에 들어가는 J-15를 만들었어요. 그래서 중국의 J-15는 러시아의 수호이 33을 뺏긴 게 아니라 우크라이나로부터 이 설계도를 사서 만든 거기 때문에 엄밀히 말하면 뺏긴 거라기보다는 그냥 이런 과정을 거쳐서 형제 기체다, 뭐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런데 어쨌든 Su-27 바탕으로 만든 Su-33, 즉 Su-27K가 이겨버렸네요. 2연승해버렸습니다. 수호이가. 미국 큰일 났죠. 자, 이렇게 해서 미국은 완전히 전투기 시장에서 퇴출될 운명의 그런 위기에 처해 있죠. 냉전이 해체되고 각자 도생 알아서 살아. 막 팔아야 되는데, 아니 뭐 과거에 샀던 동독, 뭐 북한 이런 나라들 완전히 폭망해버렸고 뭐 더 이상 팔 데가 없어요. 그러던 중에 구원자가 나타났습니다. 인도죠.
인도 정부님이 러시아 정부님을 채팅방에 초대합니다. 1998년입니다. 야, 니네 말이야, 구소련 때 만든 그 항공모함 하나 안 쓰는 거 있잖아. 그거 조금 손봐서 우리한테 좀 싸게 팔면 안 되겠냐? 이렇게 된 거예요. 이게 뭐냐? 구소련에서 아까 그 쿠즈네쵸프, 바르야그 지금 랴오닝 됐고, 그거 이전에 키예프급 항공모함 4척을 만들었죠. 이 키예프급 항공모함 1번함, 이거 이제 구소련 해체되면서 아무 능력이 없으니까 이거 고철로 중국이 사가서 지금 텐진에서 공원으로 쓰고 있죠. 저도 그 관광하러 가봤는데. 그리고 2번함 민스크, 3번함 노보로시스크, 이 한국의 고철업자가 사갔죠. 그리고 4번함 바쿠, 이게 있었는데 이 바쿠가 나중에 러시아로 가서는 이제 에드미럴 고르시코프로 이름을 바꿨어요. 그 고르시코프 안 쓰는 거 그거 우리한테 팔아. 그런데 니들은 좀 항공순양함 좀 애매하니까 그 미사일도 막 있고 하니까 그거 말고 좀 우리가 진짜 쓸 수 있게 그 스키점프대도 달고 이렇게 좀 업그레이드 좀 하자. 이렇게 된 거예요. 그래서 러시아가 아니 그래, 아니 이게 웬 떡이야. 그래 파는 거는 문제될 건 없는데 너네 설마 거기다가 해리어 전투기 얹으려는 건 아니지? 그냥 우리가 싸게 개조해 줄 테니까 미그 29K 이거 개량형 얹어서 쓰는 건 어때? 이렇게 된 거예요. 가격은 아주 싸게 받을게. 이렇게 된 거예요. 15억 달러 너무 싸죠? 그래서 이 얼마나 매력적인 제안이는가 하면은 배는 공짜로 줄게. 그런데 니들이 원하는 대로 스키점프대 달고 뭐 이렇게 업그레이드 하려면 여기 한 8억 달러 정도 들겠네. 그리고 함재 전투기 미그 29K 이거 9.31 버전으로 만든 요 설계도 요거 업그레이드해서 지금 좀 많이 발전했으니까 9.41 설계도로 만든 거 이렇게 해서 만들어줄게. 그래서 함재기 미그 29K 22대, 그리고 조기경보기 있어야 되잖아. 카모프 31 조기경보 헬기 2대, 이렇게 해서 7억 달러. 그리고 배는 공짜, 배 개조 비용 8억 달러, 합해서 15억 달러, 지금 돈으로 1조 8천억 원. 이건 내면 항모 풀세트, 전투기, 조기경보기 얹어서 줄게. 인도가 눈이 띵 한 겁니다. 그래서 그거 좋네. 이렇게 해서 러시아 정부님이 미코얀 설계국님을 채팅방에 초대합니다. 그래서 미그가 딱 언지를 받고 들어와가지고, 아유, 우리 고객님, 저희는요 언제나 준비가 돼 있어요. 고객님의 항모는 크기 때문에 Su-33 그거 못 써요. 저희가 기가 막히게 준비해드리겠습니다. 이렇게 됐어요. 그래서 인도가 오, 이거 완전 개이득이네. 15억 달러의 항공모함, 함재기, 또 조기경보기 풀세트라니까 이거 완전히 남는 장사네. 고맙다. 잘 부탁할게 친구야. 이렇게 됐어요. 그런데 러시아가 이거 만들면서 뭐 인도의 뒤통수를 어마어마하게 때려서 만들다가, 야, 생각했던 것보다 견적이 좀 더 나오네. 돈 좀 더 줘. 8억 달러 더 내. 또 만들다가, 아, 아무리 봐도 이거 안 되겠다. 와, 실행 안 할래?
하니까 인도가 무슨 소리 해야지. 그럼 또 돈 더 내 해서 23억 달러를 넘겨줬습니다. 원래 8억 달러 해주기로 했다가. 그래서 인도가 러시아에게 이를 부드득 부드득 갈죠. 뭐 어쨌든 간에 그래서 2004년도에 미그 29K UB 해서 9.41 설계도를 가지고 만들어졌어요. 순전히 이제 인도의 비용으로 이걸 개조 개량하는 비행기가 처음으로 나온 겁니다. 처음 나온 거예요. 그래서 인도가 그냥 개발비 된 거나 마찬가지입니다. 크기는 17.42m의 길이, 그리고 폭은 11.99, 꽤 큽니다. 기체 중량은 11톤. 그래서 이게 그냥 미그 29보다는 조금 더 커요. 왜냐, 이륙을 해야 되기 때문에 항공모함에서 짧은 거리에서 이륙을 해야 되기 때문에 양력을 더 받기 위해서 날개를 좀 더 키웠습니다. 최대 이륙 중량은 21톤에서 24톤. 이것도 뭐냐? 초기에 얼마 받고 또 후기에 또 한 20여 대 받고 이렇게 따로 나누어서 받았는데, 후기형은 등짝에다가 이렇게 또 보조 연료 탱크 더 얹고 conformal 탱크 그렇게 해서 조금 더 무게가 늘어났어요. 엔진은 RD33MK 이 엔진 두 개를 얹었고 최고 속도는 마하 2.0, 작전 반경은 초창기형은 850km, 그리고 등짝에 conformal 탱크 얹은 버전은 1300km까지 늘어났다라고 주장합니다. 무장 능력은 30mm 기관포 한문, 그리고 hardpoint 13개소에 최대 5.5톤은 각종 무장을 다는데, 여기 뭐 공대공, 공대지, 뭐 대레이더 미사일, 공대함 미사일 온갖 거 다 달아요. 어떤 미사일을 다냐? 당시 러시아가 생산하던 모든 항공용 무장을 대부분 다 장착할 수가 있는데 AA-12 아더, 그러니까 이 러시아판 암람이라고 할 수 있는 그런 레이더가 장착된 미사일 아니겠습니까? 암람스키라고 부르기도 하죠. 아더. 그리고 AA-10 알라모, 알라모는 러시아판 스페로 미사일. 그리고 AA-11 아처, 이거 러시아판 사이드와인더 9X 같은 그 엄청난 기동성을 가진 아처. 그리고 공대함 미사일인 KH-31A, 그리고 KH-35, KH-35 우란이죠. 그리고 공대지 미사일로 뭐 KH-35U 같은 대레이더 미사일에 뭐 쫙 다 나오고, 또 이제 500파운드 폭탄, 1000파운드 폭탄. 여기는 500파운드가 아니라 500kg, 1000kg 뭐 이렇게 돼서 이런 대형 폭탄, 중형 폭탄도 운용할 수 있는 이런 능력을 가지고 45대가 인도에 도입이 되었습니다. 그 중에 한 대 추락해서 지금 44대를 가지고 있습니다. IRST를 해서 적외선 탐지 장비 해서 멀리 있는 전투기를 레이더가 아니라 적외선으로도 추적할 수 있는 그런 능력을 가지게 되었고, 주크 ME 이 다기능 레이더가 성능이 좋아요. 당시로서는 탐지거리가 120km. 그러니까 당시 KF-16 같은 게 한 100km 이렇게 평가가 됐는데 120km니까 꽤 좋죠. 동시 추적 10개, 동시 교전 4개, 꽤 좋은 능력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거 이제 45대 도입을 해서 인도가 꽤 좋다라고 하고 있었는데, 이제 인도가 개발비 됐죠. 그래서 러시아가 가만히 보니까 저거 좀 괜찮네 이렇게 된 거예요. 그래서 쿠즈네초프에다가 원래 수호이 33 얹어서 썼는데 이게 이제 좀 노후가 되고 하다 보니까 새 비행기가 필요한데 Su-33 계속 생산하려고 하니까 가격도 좀 비싸고, 그리고 너무 또 덩치도 크고, 그러던 사이 인도가 쓰는 거 보니까 저것도 괜찮네. 개발비는 인도가 다 냈는데 라이센스 다 필요 없고, 야 우리도 저거 좀 쓰자 해서 러시아 해군에서 20대를 삽니다. 그래서 푸틴이 야 덕분에 우리 싸게 잘 샀다, 야 고맙다 야, 이제 이렇게 돼서 이 모디 인도 총리가 아니 저 개발비 우리가 댔는데 왜 우리한테 돈도 안 주냐, 이제 이렇게 불만을 살짝 마음속으로 가졌겠죠. 아무튼 이렇게 쿠즈네초프의 신형 함재기로 채용되어서 지금은 이 MiG-29K 그리고 Su-33이 쿠즈네초프에 동시 운용되고 있습니다. 그런데 뭔가 잘못됐네요. 인도 감사원이 폭로한 MiG-29K의 충격적인 실체, 주로 엔진 문제인데요. 2016년에 인도 감사원이 이렇게 폭로합니다. NDTV가 보도를 했는데요. MiG-29K는 엔진과 주요 부품의 심각한 결함으로 최상의 조건 하에서도 작전 요구 시간의 절반도 채우지 못하고 있는 것으로 확인되었다. MiG-29K의 가장 큰 문제는 엔진으로 미그-29는 해상 운용 중에 엔진 꺼짐 현상으로 엔진 한 기만 이용해 겨우 착륙하는 사례가 10차례나 발생했다라는 거예요. 아니 아주 좋은 상태에서도 이게 뭐 예를 들어 설계 수명이 500시간이다, 1000시간이다 되어 있으면 그거 써야 되는데 반도 못 쓴다. 예, 너무 부품이 허접해서, 그리고 또 고장이 너무 잘 나서 엔진이 자꾸 꺼져서 두 개의 엔진이 있는데 한 개는 꺼져버리고 한 개의 상태만 착륙한 게 무려 10번이다. 이건 해상에서, 육상에서는 더 많은 거죠. 그러니까 이거 너무 위험하다. 이렇게 된 겁니다. 그런 엄청난 이런 문제가 엔진에 있었는데, <laughs> 저 재밌는 건 파키스탄이 JF-17 만들면서 중국제 엔진 싫어. 여기 이게 미그 29에 들어가는 그 RD-33 그 엔진 장착해줘. 그러니까 이 RD-33 엔진조차도 이렇게 허접한데 중국제 엔진은 더 허접하다. 그래서 파키스탄이 JF-17 하면서 이거 해줘 라고 했을 정도니까 정말 중국제 엔진은 그러면 이것보다 얼마나 더 허접하겠냐라는 것도 우리가 간접 비교가 되죠. 자, 그래서 인도가 비크란트 만들었습니다. 국산 항공모함이죠. 그래서 차기 전투기가 함재기가 필요해서 하려고 하니까 러시아가 야, 니들 지금 MiG-29K 쓰고 있으니까 이거 좀 우리 개량해 줄 테니까 또 새로 더 사가면 니들 더 좋지 않겠니? 이렇게 됐죠. 지금 뭐 미국의 슈퍼호넷 이게 다 들이대고 있고, 프랑스는 라팔 뭐 들이대고 있고 뭐 이런 상황입니다. 인도는 아무 국산하자, 테드 BF 만들자 이러고 있는 중이고, 거기에 러시아가 야, MiG-29K 구관이 명관 아니냐 이제 이러고 있는 것이죠. 그래서 모디 총리가 야, 잡상인 출입금지 꺼져 이제 이렇게, 왜? 아니 엔진이 자꾸 꺼지는데 꺼져 이렇게 된 상황. 그래서 앞으로 MiG-29K의 운명은 어떻게 될 것이냐. 저는 여기에서 끝나지 않을까. 러시아판 슈퍼호넷을 꿈꾸다가 꿈만 꾸고 마는 MiG-29K 펄크럼-D 알려드렸습니다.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